재개발 지역이 이렇게 있어요. 재개발 지역이 있으면은 여기는 뭐가 있냐면 단독도 있고요. 다가구도 있고요. 다세대도 있고요. 뭐 상가주택 등등등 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1000세대야. 천 뭐라 그럴까? 1000 소유. 1000명이 소유하고 있는 등기가 있어요. 그럼 이거를 부시고 다 하게 되면 이거 900세대 지으면 이거 사업할까요? 안 하죠. 그럼 어떻게 지어? 2000세대 짓는 거예요. 그죠? 2000세대 짓는 거예요. 그럼 2000세대 짓는데 1000세대 늘어난 거 아니냐? 그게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서 다가구가 100세대만 있잖아요. 100세대 있으면 다 가구는 100개의 소유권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는 한 가구당 15세대가 들어가 있죠? 100개면 얼마야? 1500세대, 1500세대. 1500세대, 900세대 더하면 2600명이 2000세대 만드는 거예요. 나머지 쫓겨나는 거야. 실질적으로는 공급이 줄어드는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밖으로 밀려나는 거죠. 그럼 경기도로 가야죠. 그래서 서울의 인구가 줄는 거예요. 네? 서울의 인구가 줄어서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하는 게 인과관계가 잘못된 거고 서울의 집값을 못 버티기 때문에 쫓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언뜻 보면 인구가 줄어들으니까 인구가 줄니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겠나라고 설명할 수 있잖아요. 이게 아니라는 거지. 잘 모르는 애들이 하는 거예요. 겉만 보고. 그래서 서울은 지금 수요는 전국 수요인데 공급은 이제 안 하고 있고 공급을 하려면은 결국은 이런 개발 방식밖에 없거든요. 기존의 거를 처분하고 재개발, 재건축밖에 없는데 그걸로는 늘어난 효과가 거의 없더라. 그러면은 신규로 공급할 수 있는 그린벨트를 풀면은 좀 날 텐데 그걸 좀 안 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쉽지 않다고 봐요. 그러면은 그래서 서울하고 지방하고의 집값 차이는 계속 벌어집니다. 10년 전, 20년 전에 이렇게까지 차이 안 났거든요. 더 벌어졌죠? 더 벌어져? 앞으로 그럼 벌어졌기 때문에 두 가지 의견이 생길 수 있어요. 하나는 더 벌어질 거다, 저처럼. 하나는 좁혀지지 않겠냐. 두 개 중에 하나겠죠? 네, 근데 저는 더 벌어진다고 보는 입장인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제 모이는 데만 모여요. 쉽게 얘기해서. 좋아하는 것만 좋아하고. 네. 지방 이렇게 벌어졌지만 안 가잖아요. 모든 게 다 서울에 있고 인프라를 지방으로 분산시키게 되면 좀 효과가 있겠죠. 근데 사실 그게 어려운 거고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은 그러면은 이제 갭이 이렇게 계속 벌어지고 그러면 50년, 100년 동안 계속 벌어지겠느냐? 그렇진 않을 수 있다고 봐요. 그렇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지방의 인프라를 갖춰주는 게 첫 번째예요. 근데 지방의 인프라를 갖추는 건 불가능해요. 삼성 보러 너 저기 강원도 철원으로 가라. 가겠습니까? 절대 안 가죠. 안 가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교통 인프라를 완벽하게 구축하면 돼요. 교통 인프라. 그럼 서울에 이렇게 서울의 집값이, 가격이 역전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갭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서울이 지금 10억이야. 근데 여기 있는 애가 5억이다. 근데 이 상태로 계속 냅두게 되면은 얘 지금 갭이 얼마예요? 5억이죠? 그럼 얘 10% 올라 얼마예요? 11억. 얘 10% 올라 얼마예요? 5억 5천. 그럼 갭이 얼마야? 5억 5천. 그래서 더 벌어지는 현상이 계속 생겨나게 될 거예요. 똑같은 비율로 올라도. 근데 이 비율마저도 얘가 더 클 건데. 근데 이거를 얘가 10억인데 얘는 5억이야. 반값밖에 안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가는 것들은 모든 인프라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다 인프라 넣을 수 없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인프라를 이용해서 편하게 교통을 엄청나게 잘 꾸며줍니다. 그래서 옛날에 1시간 걸릴 거를 20분 만에 갈 수 있게 해줬어요. 갈만하지. 그죠? 그래서 GTX 사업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GTX 사업이 굉장히 어떤 우리나라 국가 균형 발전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연기한다고 뭐.